이 마음에 거짓은 없어요. 가죠.
제대로 해보죠.
거기 좋아요.
악을 깎아야겠군요.
방심하지 마요.
분부대로 잘 가요.
섭섭하네.
간다.
악당들 작별이네요.
싱싱할 때 드세요. 가죠. 벌을 줄게요.
바닥 보고. 잘라볼까요?
이게 작별이네요.
잘리네. 정의는 당신 몫이라고요.
빠르게 이긴다고요.
인심 좋죠?
악을
깎아야겠군요.
떠드릴게요.
끝내드리죠.
작별이네요.
간다.
조용히.
당신 몫이요.
진짜로 가보죠.
빠르게 바닥 보고 와장창.
악당에게 베풀 자비는 너무 오버했나?
없거든요. 제대로 해보죠.
그러면 연약한 뼈네요.
잡지성들. 묵직하게.
더 줘요?
작별이네요. 작별이네요.
떠드릴게요. 맡겨주시죠.
끝내드리죠.
잘라볼까요?
작별이네요.
빠르게.
진짜로 가보죠.
잘 가요.
악당들. 별로 안 무서워요.
어지러울걸?
당신이 있으면 섭섭하네.
연약한 뼈네. 여긴데?
작별이네요.
끝내드리죠.
작별이네요. 꽤 멋지죠? 묵직하게.
간다.
멋진 거리네요.
가죠.
진짜로 가보죠.
이꽝 연하게.
하는 나도 어지럽거든요.
거기죠? 맡겨주시죠.
작별이네요.
끝내드리죠.
작별이네요.
이 일격은 이게 은하 끝까지.
잘라볼까요? 잘리네.
와장창.
가죠.
빠르게.
잡지성들.
잘못 드렸나?
진짜로 가보죠.
잘 가요.
연하게.
악당들.
여기 떠드릴게요.
여긴데?
맡겨주시죠.
간다.
싱싱할 때 드세요.
작별 가죠.
작별이네요. 인심 좋죠? 욕심쟁이. 이게 잘리네.
간다.
거리를 청소하죠. 조용히.
바닥 보고 와장창.
당신 몫이요.
인심 좋죠?
별로 안 무서워요.
거기 빠르게.
거기죠? 당신이 있으면 다 했어요?
간다.
악당에게 베풀 자비는 너무 오버했나?
없거든요.
이게 잘리네.
빠르게. 떠드릴게요.
싱싱할 때 드세요.
간다.
나쁜 사람이네.
이꽝 물게요.
욕심쟁이.
작별이네요.
바닥.
보고. 잘 가요.
거기죠?
악당들. 조용히.
떠드릴게요.
잡지성들.
잘라볼까요? 싱싱할 때
작별이네요.
간다.
드세요.
멋진 거리네요.
당신 몫이요.
빠르게.
진짜로 가보죠.
바닥 보고 와장창.
연하게. 하는 나도 어지럽거든요. 섭섭하네.
간다. 바닥 보고.
별로 안 무서워요.
싱싱할 때 드세요. 작별이네요.
조용히.
하는 나도 어지럽거든요.
당신이 있으면 한 뼈네요.
이 일격은
여긴데 이용해줘요.
좋아요.
은하 끝까지.
떠드릴게요.
이꽝 물게요.
섭섭하네. 작별이네요.
끝내드리죠. 빠르게.
작별이네요.
바닥 보고.
욕심쟁이.
간다.
조용히.
당신 몫이요.
잡지성들.
인심 좋죠?
어지러울걸.
거기죠?
분부대로 싱싱할 때
섭섭하네. 작별이네요.
간다.
드세요.
바닥 보고.
와장창. 빠르게.
슈! 진짜로 가볼까요?
잘라볼까요?
점프.
거리를 청소하죠. 가죠. 진짜로 가보죠. 거기 또 이용해줘요.
방심하지 마요.
연약한 질렸어.
떠드릴게요.
작별이네요.
묵직하게. 간다.
바닥 보고. 분부대로 섭섭하네.
이꽝 물게요. 은하 끝까지 간다.
작별이네요. 때 드세요. 나름 즐거웠어요. 바닥 보고.
이게 잘리네.
가죠. 악을 깎아야겠군요. 묵직하게.
작별이네요.
작별이네요.
꽤 멋지죠?
떠드릴게요. 싱싱할 때 드세요.
악당에게 베풀 자비는 너무 오버했나?
없거든요.
간다.
조용히.
이게 잘리네.
악을 깎아야겠군요.
어지러울걸? 연약한 편이에요.
여긴데 작별이네요.
거기 인심 방심하지 마요.
잘 가요. 나름 즐거웠어요.
악당들. 꽤 멋지죠?
조용히. 분부대로 다 했어요?
치명적으로.
욕심쟁이.
간다. 이게 잘리네.
빠르게. 어지러울 깎아야겠군요.
악을 작별이네요.
바닥 보고.
빠르게.
인심 좋죠?
이꽝 물게요.
싱싱할 때 드세요.
작별이네요. 이게 잘리네.
여긴데?
그러면 나쁜 사람이네.
더 줘요?
작별이네요.
조용히.
와장창.
당신 몫이요.
진짜로 가보죠.
섭섭하네.
끝내드리죠.
잘 가요.
이 일격은 은하 끝까지.
악당들. 작별이네요.
조용히.
악을 깎아야겠군요. 여긴데
멋진 거리네요.
잘라볼까요?
간다.
싱싱할 때 드세요.
작별이네요.
더 줘요?
간다. 어이. 와장창.
진짜로 가보죠.
연하게. 나도 어지럽거든요.
연약한 편이에요.
여긴데 이꽝 물게요.
맡겨주시죠.
이게 잘리네.
싱싱할 때 드세요.
작별이네요.
악당에게 베풀 자비는 그럴듯하죠?
없거든요.
또 이용해줘요.
바닥 보고.
점프. 조용히. 착하게 살 생각 좀 들었어요?